안녕하세요. 아파트 시세 티비입니다. 오늘은 운정신도시 호수공원에 분양하게 되는 누메르 단지에 대해서 한번 투자 가치와 장단점에 대해서 정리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입지부터 보시겠습니다. 호수공원 누에르의 위치는 여기 지금 동그라미 친 부분이 되겠고요. 여기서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거리에 도보로 삼십 분 정도 걸어가면 운정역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지티엑스에이 이십사 년도에 개통하게 되는 지티엑스에이는 해당 단지에서 삼 킬로미터 정도 거리에 있어서 사실은 도보로는 가기 힘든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학교 같은 경우에는 초등학교가 칠백오십 미터로 도보로 십삼 분 정도인데 초등학생이 걸어가면 조금 더 걸리게 되겠죠. 중학교는 가까이 있는데요. 이백오십 미터에 위치하고 있는데 도보로 오 분 정도면 갈 수가 있습니다. 이 중학교와 초등학교가 바뀌었으면 굉장히 좋을 뻔했는데 초등학교가 다소 먼 것이 단점이 될 수 있겠습니다. 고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아래쪽에 일 점 일 킬로미터 정도의 위치를 하고 있고요. 어, 도보로도, 어, 조금 가기 부담스러운 거리가 되겠습니다. 학원가 같은 경우에는 이쪽 위쪽에 학원가가 위치를 하고 있는데요. 도보 이십 분 정도에 갈 수가 있고요. 또 대형 상권이 이루어진 이곳은 일 점 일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그 호수공원 누메르의 가장 큰 장점은 운정 호수공원을 내 집 앞마당처럼 사용을 할 수 있다라는 가장 큰 장점을 가지고 있으면서 타운하우스로 이루어져 있어서 매니아층이 굉장히 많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보시면 이런 식으로, 어, 이루어지는데요. 지금 후분양이기 때문에 이미 거의 다 지어놨습니다. 올해 칠월 달에 입주 예정이고요. 하나를 살펴보면 일 층, 이 층, 이제 삼 층, 사 층 뭐 요렇게 정도 되겠죠. 그죠? 그래서 한 개의 요 건물을 다 사용을 하는 것이고요. 일 층 같은 경우에 주방과 거실, 이 층에 침실 하나와 이렇게 테라스가 있고요. 삼 층은 침실 두 개와 테라스, 그리고 사 층은 아이들이 매우 좋아할 만한 다락방과 테라스가 있습니다. 이, 삼, 사 층이 다 테라스가 있는, 어, 특이점이 있네요. 자, 단독 타운하우스가 되겠고 일에서 사 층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계단으로 오르내리고, 그리고 사실은, 어, 이 네 개의 모든 공간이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장점이 될 수도 있고 단점이 될 수도 있고 계단으로 오르내리는 게 생각보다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장단점이 확실하다는 점, 어, 인지하시고 분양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분양가입니다. 자, 보시면 서른네 평, 서른네 평 백삼 타입이 오억 구천 정도가 되겠죠. 그죠? 오억 구천. 자, 요거는 일, 이, 삼, 사 층을 다 쓰는 거기 때문에 층수가 적혀져 있지 않고 백삼 동 이렇게 적혀져 있죠. 그죠? 백삼 동은 어, 서른네 평 백삼 타입은 공급 세대가 아홉 개. 그 다음에 서른여섯 평 백구 타입은 육억 삼천 정도로 분양이 되고요. 백일 동이고 열네 개 세대가 어, 분양됩니다. 그 다음에 서른여섯 평 백십일 타입은 가장 비싼 육억 육천으로 분양이 되고요. 백이 동입니다. 그리고 열다섯 개 공급을 합니다. 자, 보시다시피 세대수가 매우 매우 적습니다. 그리고 본 공동주택은 준공 후, 그러니까 이게 이미 다 지었다는 얘기죠. 그죠? 공급되는 주택으로 전세대 발코니 확장으로 시공되었으며 무상 제공을 한다고 합니다. 자, 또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후 분양을 하기 때문에 내년 일월까지만 시행을 하겠다고 한 특례 보금자리론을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게 분양가가 다 구억 이하기 때문에 어, 대출금이 거의 사억 이천 정도가 나와서 육억짜리 서른네 평을 받는다고 하면 실투금이 일억 팔천 취득세를 내고 하더라도 전 세대 다 실투금이 이억 이내에 들어오기 때문에 매우 좋은 기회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요 단지에 적정한 분양가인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운정신도시 호수공원 누메르가 여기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빨간색 있죠, 그죠? 방금 말씀드린 대로 서른네 평이 육억, 서른여섯 평이 제일 비싼 게 육억 오천 정도 했었죠, 그죠? 근데 그 밑에 이미 운정 더 테라스라고 비슷하게 만들어 놓은 곳이 있습니다. 올해 지금 입주를 했는데요. 서른두 평에 지금 현 시세는 육억 삼천, 서른여섯 평은 육억 육천인데 지금 입주한 지 얼마 안 되고 비과세 기간이 시작되지 않았기 때문에 실질적인 시세라고 보기는 힘들고요. 분양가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파주 운정 신도시에 있는 신축 기준으로 해서 분양가나 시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티엑스에이의 위치는 여기가 되겠죠. 그죠? 지티엑스에이의 도보권에 있는 힐스테이트 운정 서른네 평은 지금 육억 삼천에 최저가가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운정신도시 아이파크는 육억 팔천 정도. 그 다음에 요 아래쪽 지티엑스에이의 도보권에 있는 파주 운정신도시 디에트르 더 퍼스트는 육억 삼천.
그 다음에 금강 펜투리움 센트리, 센트럴 파크는 어, 지티엑스에서 거리가 조금 있기 때문에 지금 오억 천 정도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위쪽으로 운정신도시에서 지티엑스에이로 도보로는 가기 힘든 그런 두 곳은 육억과 오억 이천으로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신축들은 대부분 육억 정도의 형성이 되어 있다. 지티엑스에서 멀든지 가깝든지 육억에서 칠억 정도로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기 때문에 어, 분양가가 절대적인 금액으로 봐도 일단은 굉장히 괜찮아 보인다 라고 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교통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학군, 학군은 위치상으로 봤을 때는 좀 많이 아쉬운 부분이 있었죠. 그죠? 자, 교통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통은 지티엑스에이 정차역까지 삼 킬로미터 정도 걸리고요. 그 다음에 운정역까지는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로 걸립니다. 그래서 운정역까지는 사실은 도보로 갈 수는 있지만 좀 부담스러운 거리인 것은 사실입니다. 그리고 어, 지티엑스에이까지는 삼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차를 타고 가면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지만 차가 없는 미성년자나 사실은 대중교통을 이용을 하려면 버스를 타고 가는 게 맞겠죠. 그죠? 그래서 지금 이십사 년도에는 운정신도시에서 서울역까지 내년에 개통을 하는데, 문제는 요 역에 도착을 하면 십팔 분 만에 갈 수가 있죠. 그죠? 근데 문제는 요 운정신도시 호수공원 누메르에서 지티엑스에이까지 버스를 타고 가면 이십 분 이상이 걸린다는 겁니다. 자, 그 계산을 집어넣으시고 분양하는데, 어, 가치를 부여를 해서 분양을 받으셔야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십팔 년도까지는 서울역에서 삼성역까지 전 구간 개통을 하게 되는데요. 그렇게 되면 운정신도시에서 삼성역까지 이십이 분으로 가게 되고, 버스를 타고 가는 시간을 환승하는 시간 대충 하면 삼십 분 정도 더하면 오십 분 만에 이제 삼성역까지는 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운정역 같은 경우에는 지금도 급행 열차를 타게 되면 시간을 맞춰서 나가면 사십일 분 정도에 도착을 할 수가 있고요. 삼성역까지는 한 시간 반 정도 걸립니다. 그래서 운행비는 이천 원 정도 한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위치가 그렇게 나쁘지도 좋지도 않다라는 거 한번 같이 봤습니다.
자, 하지만 이 운정신도시 호수공원 누메르의 가장 큰 장점은 지금 호수가 내 집 앞 정원처럼 사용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이 엄청난 자연 환경을 집, 집 안에서도 보고 집 바로 나오면 나온, 집 바로 나오면 볼 수 있다는 것은 엄청난 가치가 되겠고, 아까 보여드린 그 테라스 있죠, 그죠? 테라스가 이렇게 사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밖에 날씨가 좋은 날은 아주 큰 가치를 제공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파주 운정신도시의 어, 입주 물량은 보시다시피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쭉 계속 과공급이죠. 그죠? 근데 올해는 조금 적습니다. 그죠? 올해는 조금 적고, 지금 호수공원 누메르 같은 경우에 후분양 단지이기 때문에 이제 이십삼 년 칠월 여기에 지금 입주를 하게 되는 거죠. 그죠? 자, 입주를 하고 난 다음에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정도만 지나면 뭐가 들어온다? 운정신도시의 가치를 매우 높여줄 삼성역이, 어, 삼성역으로 가는 지티엑스가 운행이 되고 이제 이십 분 만에 삼성역까지 갈 수가 있는데, 이때는 물량이 굉장히 적을 겁니다. 그래서 물량은 계속 하락하고 있기 때문에 매우 좋은, 어, 지금 입주 시점이 된다. 그리고 지금이 가장 높은 금리가 되겠죠. 그죠? 금리 또한 낮아지기 때문에 이때 되면 아주 좋은 가격으로 매도를 하거나 계속 실거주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거의 대부분이 실거주 하실 분이 들어올 겁니다, 아마. 그래서 특례를 사용을 해서 사억 이천 정도 대출을 받아서 들어오면 실투금 이억 이내기 때문에 매우 좋은 조건이다. 자, 사월 삼일에 특공을 모집하고요. 그 다음에 사월 사일 일 순위, 사월 오일이 당연히 이 순위가 되겠죠. 그죠? 그리고 사월 십삼일 날 당첨자 발표를 합니다. 자, 청약통장 가입 기간이 십이 개월 이상이 되어야 되고요. 파주는 일 년 이상 거주자 삼십 퍼센트, 경기도는 육 개월 이상 거주자 이십 퍼센트, 그리고 그 외 수도권 지역은 오십 퍼센트를 할당해서 추첨을 합니다. 분양 물량 중에 칠십오 퍼센트는 무주택자에게 배정이 우선 되기 때문에 사실은 유주택자는, 어, 당첨되기가 힘들겠죠. 아까 보셨다시피 공급 물량이 굉장히 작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이제, 어, 무주택자에게 배정한 후에 거기서 떨어진 사람들하고 같이 이제 경쟁을 하게 되는데, 아마, 어, 넘어가는 일은 크게 없을 것 같죠. 그죠? 자, 전매 제한은 삼 년인데요. 지금 후분양이기 때문에 해당 없습니다. 그냥 등기 치는 바로 이십삼 년 칠월에 바로 매매가 가능한데, 뭐 세금 때문에 뭐 암만 빨리 매도를 해도 이십오 년도나 이십오 년도 후에 매도를 할 텐데 분위기가 굉장히 좋죠. 그리고 이십사 년도에는 지티엑스가 삼성역까지 안 가지만 서울역까지 가기 때문에 이때도 가치의 상승이 한번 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운정신도시는 최근에 많이 떨어졌죠. 그죠? 많이 떨어졌는데 보시다시피 이십이 년 사월에 거래가 팔십오 건, 이십이 년 칠월에 거래 바닥을 찍었죠. 그죠? 바닥을 찍고 지금 구십사 건에서 이천이십삼 년 이월달 같은 경우에는 백사십사 건이 등록됐는데 지금 아직 기간이 좀 남아있기 때문에 최종 예상 건수는 한 백팔십 건 정도로 될 것 같고요. 이 백팔십 건수는 보시다시피 운정신도시가 한창 상승할 때의 거래량과 거의 맞먹고 있고 삼월 달에도 거래량이 이월 못지 않다라는 점. 그래서 지금 타이밍이 매우 좋다라는 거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지금 육억에 분양이 됐다라는 거는 운정신도시가 분위기가 안 좋기 때문에 이 가격에 분양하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잘 잡으시면 향후 올라가는, 어, 시세를 반드시 누릴 수 있다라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결론을 말씀을 드리면 분양가가 매우 적정해 보이고요. 그리고 운정신도시 타이밍 자체가 매우 괜찮습니다. 금리도 낮고 입주 물량도 입주한 후에 비과세 물량이 될 때쯤 되면 지티엑스도 들어오고 또 물량도 적기 때문에 매우 좋아 보입니다. 학교와 교통 사실은 조금 어중간한 위치인 것은 맞죠. 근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뭐냐면 호수를 집 앞에 이렇게 끼고 타운하우스가 있는 곳들 중에 요 정도 위치는 절대적으로 보면 약간 어중간해 보이지만 굉장히 좋은 위치라고 상대적으로 봤을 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신도시 안에서 굉장히 외곽인 것도 아니고 나름 중심에 위치한 호수의 타운하우스 가치는 향후 매우 높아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아까 공급 물량 보셨다시피 많이 없기 때문에 수요층이 굉장히 탄탄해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장단점이 확실히 있기는 하지만 수요층이 탄탄할 것이고, 그리고 입지가 매우 우수한 곳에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런 점들을 참고하셔서 분양을 넣, 넣, 넣으실 분들은 넣으시고요. 또 다음에는 더 좋은 분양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